그쵸.
생각해요, 저도.
네, 그니까 저희 영화 파티 한번 해요.
왜 계산해야 될까?
영화 파티.
자, 21번 할 거
바다 파티 한번 해, 바다.
영화
다
스낵.
파티.
일단 해야죠.
네.
자, 16쪽 21번. 자, 이렇게 생긴 3차식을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하고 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똑같대. 그래서 이 검산식을 두 개 썼어.
네. 네.
자, 이 몫자리는 다른 식이 적힐 테니까 이제 다르다라는 뜻으로 여기 프라임으로 붙여본 거고, 근데 이제 나머지는 똑같대. 그래서 똑같은 문자로 적어놨어.
네.
자, 지난 시간에 배운 이 나머지 정리가 어떻게 접근을 했었냐면, 이렇게 검산식을 쓴 다음에 숫자를 하나 대입했었죠.
네.
어떤 숫자를 대입했나요?
1.
그쵸? 얘가 0 되도록 한 x값 넣었죠. 왜냐면 이게 모르니까, 그지?
네.
그래서 첫 번째 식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여기 이제 마이너스 다 넣어야죠.
마이너스 1.
네.
마이너스 1 플러스 a 플러스 2 플러스 1, 이 값이 몇인 거야? 0 돼서 r이야. 이렇게 되는 거지.
네.
그렇죠? 그다음 두 번째 식도 x에 2를 넣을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럼 2를 대입하면 8 플러스 4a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 똑같이 r인 거야.
네.
그러니까 이 값이랑 이 값이랑 어떻다는 거니? 같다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좌변에 있는 두 식을 같다고 연결할 수 있는 거지.
음,
그러면 a 값이 나오겠죠. 그죠?
근데 저 이거
저렇게 푸는 거.
그래서 얘랑 얘 같다고 놓으시면, 자, 이거는 a 플러스 2, 요거는 4a 플러스 11인가?
잘해요.
아니지. 5인가요? 5네요. 자, 그럼 이제 이거 풀면은 a 나옵니다. 이렇게 넘기고 이렇게 넘기면 a는 1 나오는 건가요? 마이너스 1 나오네요. 마이너스 1. 쉽네요.
네.
22번 마이너스 1.
마이너스 2인가? 마이너스 2.
22번은 할 수 있는 거
아니요.
2 대입해서 3 됩니다 하면 a 값 구해지고, 그 다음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답 나옵니다.
아니요.
네, 이거 저 겁나 잘해요.
쉬워 이거.
그냥 간단하게 하면 됐었네.
<laughs>
아, 진짜 존나 웃기네.
선생님 이거 어제 푼 거 보시면은 선생님 기절할 수도 있습니다. 너무 잘해서.
진짜?
네.
자, 얘로 나눈 나머지는, 자, Q 그냥 검산식 다 쓸게. 처음이니까.
간단하게 해줘.
3이고, 그 다음 얘를 x 플러스 3으로 나눈 나머지는 7이다. 그 다음 이거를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해라. 자, 몫을 모르는 식인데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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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다르니까 그냥 아까는 프라임으로 구분했는데 이번에는 그냥 Q1, Q2, Q3 이렇게 구분을 그냥 해봤다. 그냥 모르는 어떤 식이 곱해져 있어. 그냥 이런 뜻을 쓴 거야.
자, 알려준 거 두 개, 모르는 거 이제 질문한 거 하나, 이렇게 검산식 세 개를 다 쓰셔야 되고요. 그럼 이 첫 번째, 두 번째에서 쓸 수 있는 식은 뭔가요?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식은 F 몇이 몇이다? F 아까 저기서 했던 거 똑같아. 자, 이거 그치, F1이 몇이다?
3.
그치, 잘했어요. 자, 그 다음 여기서는 F 몇이 몇이다?
마이너스 3이 플러스 7?
그치, F 마이너스 3이 7이다. 오케이, 잘하셨습니다. 그럼 이제 이거 질문한 거를 이제 검산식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아직 마무리 안 됐다. 여기 뭐 써야 돼?
네.
나머지 써야 돼. 지금 나머지를 구하는 게 목표예요.
네.
그럼 여기 나머지 어떻게 쓰라고 그랬어? 자, 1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숫자고 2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
A.
그치, 1차. 그러니까 뭐라고 써야 돼? Ax 플러스 b 이렇게 쓰셔야 돼요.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문제 풀립니다. 2차로 나누면 나머지 1차로 쓴다. 이것만 잘 기억하세요. 그럼 이제 이 AB를 구하는 게 목표거든?
네.
그럼 이제 이 알려준 두 식을 이용하면 이 AB 나오겠지?
네.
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지금 보면은 여기 있는 식이 얘네 둘로 인수분해가 돼. 항상 이렇게 나와. 쉬워. 항상 얘 인수분해하면 이거 두 개 나와. 그래서 얘 0 되는 거, 얘 0 되는 거 두 번 넣으면 답 나옵니다. 그래서 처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3 대입해보면 f 마이너스 3은 이거 0 돼서 이것까지 없어진다는 거고, 여기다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b, 이 결과가 몇이라고 알려줬어?
네.
7이라고 알려줬어. 그 다음에 이번엔 몇 대입? 1을 대입하자 이거지. 그럼 1 대입하면 f1은 이게 또 0이니까 이거 마저 다 없어지고 여기다 1 대입하면 1a 플러스 b, 이 결과는 3이래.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해서 ab 구하는 거 쉽게 할 수 있죠? 그래서 ab 구해서 이 식 전체를 답 쓴 게 답이에요.
네.
알겠죠?
나머지.
하세요. 마무리는.
어떻게 하는데요?
이거 연립방정식 풀어야지.
아, 열반 풀는
근데 연립방정식 어떻게 풀어요?
에?
두 식을 더하거나 빼서 문자 하나 없애야지.
와, 야, 얘는 좀 충격 사람이 아닌데? 야, 뭐야?
알지?
당연하죠.
아는데 물어본 거지?
그렇겠죠.
자, 24번 똑같아. 할 수 있지 않을까? 아, 근데 x제곱이 하나 있구나. 자, 이거는 이제 검산식 안 쓰고 바로 좀 써보자. 자, 첫 번째 문장에서 fx를 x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머지가 6이고 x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라고 했거든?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건 뭐야? f 마이너스 1이 6이다.
아야.
여기서 알 수 있는 건 f2는 3이다. 이렇게.
이거 두 개 쓰고 시작하는 거야?
네.
그런 다음에 이제 검산식, 질문한 거는 검산식 쓰셔야 돼요. 자, 갑자기 fx가 아니고 x제곱 fx래. 뭐 그냥 이렇게 쓰여 있으면 쓰시면 됩니다, 그냥. 자, 이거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구하시오. 자, 몫 모르니까 모른다라는 식 쓰시고 나머지를 어떻게 쓴다고요? 자, 여기 문제에서는 rx야 라고 했거든. 근데 이거 rx로 유지해서는 답이 안 나온다. Rx를 뭘로 바꿨어야 돼, 이 부분을? 뭐라고 했어, 좀 아까?
X.
2차로 나누면 1차라고, 그지?
1차.
그러니까 ax 플러스 b 이렇게 쓰면 된다고.
네. 네.
그런 다음에 하는 짓은 똑같아, 계속. 자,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거 둘로 돼. x 플러스 1하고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또 x에다 몇 넣는 거야? 마이너스 1 대입하는 거예요. 근데 대입하는데 여기 x제곱에도 마이너스 1 넣는 거야.
네.
그럼 마이너스 1에 제곱하면 1이니까 뭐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고, 마이너스 1은 자, 이것도 0 돼서 없어지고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. 자, 이건데 얘가 몇이다? 6이다. 자, 이번엔 x에 2를 대입해야겠죠. 여기 2 대입하면 4f2. 이번에도 이거 다 없어지고 여기다 2 대입하면 2a 플러스 b다. 근데 그 값이 3이다. 이제 이거 두 개 연립하면 ab 나오겠죠?
네.
마무리 또 하세요.
네.
쌤. 풀어주세요.
자, 그럼 이거 두 개를 어떻게 빼야겠지? 위에서 아래 빼면 마이너스 3a 되거든? B는 없어지고 두 개 빼면 3 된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고 마이너스 1 여기 대입하면 b는 5 나오겠네.
네.
그럼 이제 나머지가 뭔 거야, 이 rx가? 아, rx는 a에다 마이너스 1, b에다 5 넣은 이게 나머지인 거고, 근데 질문이 뭐야? R1을 구하래. 그럼 여기에다 1 대입하라는 거지?
네.
그럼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5 돼서 4가 답이네.
네.
어이?
네?
틀렸네?
하.
쌤, 근데 저희 물총놀이 안 해요? 저 물총 방금 만들었는데.
아이, 틀렸잖아.
기절.
여기 틀렸네.
124번 답이 아닌 거 저거 아닌데.
잠깐.
틀렸어. 자, 얘들아. 얘들아, 내가 아까 잘못 얘기했네.
저거 10 아니에요?
자, 여기는 아까는 1f-1이어서 1f-1이어서 6이라고 쓰면 되는데 집중해서 좀 들으세요.
네.
자, 두 번째는 4f2야. 4f2.
네.
얘가 3이야, 얘가. 그럼 3, 4, 12로 썼어야 되는데 왜 내가 잘못 썼어요.
네. 12. 20. 홀리.
자, 그럼 이제 다시 빼면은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6 해서 a는 2가 나오고요.
네.
그럼 2를 여기 대입하면 b는 8이네요.
Oh, yeah.
그래서 rx는 2x 플러스 8이고요. 그럼 r1은 10입니다.
쌤, 저기 놀이터에서 물 나오는데 저희 조금만 놀면 안 돼요?
수업 끝나고 가. 저녁에 안 하지 않아?
저 밥 먹으러 가야 돼요.
자, 25번. 자, fx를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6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x 플러스 4다. 이거 조금 어렵게 나왔네. 자, 이거 검산식 다 쓸게. 자, 얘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2x 플러스 4래. 자, 두 번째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로 나눴더니, 자, 몫은 항상 모르니까 뭐라고 쓰셔야 돼요. 자, 몫자리 이렇게 쓰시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줬어. 자, 질문한 식은 이거네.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 나머지 정리는 이 검산식만 잘 써도 다 해결돼. <clears throat> 자, 이것도 이제 나머지 뭐라고 써야 돼? 이건 이제 구해야 되거든. 2차로 나눴으니까 1차 ax 플러스 b로 쓰자.
1차.
이거 이제 구하는 게 목표예요. 자, 아까 두 문제는 이렇게 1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바로 f 몇은 몇 이런 게 이제 바로 보였거든. 근데 지금은 이제 알려준 게 2차식으로 알려줬기 때문에 f 몇은 몇을 너희가 직접 검산식 써서 구하셔야 돼요. 자, 이 첫 번째 식은 이거 인수분해하면 뭘로 바뀌어? X 플러스 6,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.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식에서 어떤 값을 구할 수 있니? 마이너스 6 넣은 값하고 1 넣은 값 구할 수 있어, 그지? 암산 좀 해볼까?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거는 f 마이너스 6은 몇일까?
아, 2, 2,
이건 다 없어지고 여기다 마이너스 6 넣으니까 마이너스 8 아니야?
에?
마이너스 6 넣으니까
아,
마이너스 12 더하기 4 마이너스 8이죠?
네.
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f 1도 구할 수 있지. F1은 몇이니? 또 없어지니까 여기 1 넣으면 6이네요. 자, 그럼 두 번째 식도 이거 인수분해를 해보자는 거지. 그러면 x-2하고 x-4로 인수분해. 그럼 여기서는 뭘 알 수 있는 거야? F2하고 F4를 구할 수 있겠지? 그치? 그럼 F2는 몇이니?
1.
여기다 2 넣으니까 마이너스 1, 4는 여기다 4 넣으니까 마이너스 3.
마이너스 1. 마이너스 3.
그럼 이 넷 중에 필요한 거 두 개를 선택해서 이 식을 해결하면 되거든요. 어떤 게 필요한지는 얘를 인수분해 해봐야 알아요.
그러니까 이걸 인수분해 해보면 x-1하고 x-4로 이렇게 인수분해 돼요. 아, 그러니까 뭐가 필요했던 거야? F1하고 F4가 필요했던 거지. 여기 두 개 있죠? 1하고 4. 이 둘은 굳이 구하지 않아도 됐던 거예요.
왜 그냥.
알겠어요? 그래서 여기다 이제 x에다 1 대입하면 이거 다 없어지고 여기 1 대입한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데 f1이 6인 걸 아까 구해놨고, 그다음 이번엔 4 대입하면 또 마찬가지로 다 없어지고 여기 4 대입하면 4a 플러스 b가 되는데 f4는 마이너스 3이다. 이것도 연립해서 푸시고 나머지 구하시면 되겠어요.
쌤.
쉽죠?
아니요.
쌤.
너무 어려워요.
어렵다고?
쌤.
어.
화장실 가고 싶어요.
안 돼.
쌤, 물을 너무 많이 마셨어요. 500ml 정 먹었어요.
빨리 갔다 와. 1분 줄게.
네?
1분. 뭐 하는 거야?
자, 그럼 이제 개념편에
Oh my god.
쌤, 다리에 쥐났어요.
35쪽, 36쪽에 문제 풀어줘야 되는 게 있나?
네.
마지막 거 두 개만 풀어주면 되겠지? 5-3, 6-4?
30, 35.
되지.